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먼저 레드팀 큐랑의 연애마스터, 창천자장님의 연애마스터, 블루팀 소울브링어, 밥먹는 앵두였어요. 과거 닉네임이. 그리고 산님 소울브링어입니다. 사실상 빵두님께서 실력이 조금 에바 참치기, 그래도 조금 뭔가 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 2대1의 느낌이 나긴 하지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가보도록 할게요. 3판 2선입니다. 4강부터 5판 3선이고요. 정말 재미있는 매치가, 야. 자, 먼저 연애마스터 창천자장님, 그리고 소울브링어 빵두님이 나왔습니다. 자, 이면 뒤집기 사용해주면서 퀵 스탠딩 뺐죠? 자, 머릿속에서 그러면은 계산기가 돌아가야 됩니다. 52-20. 퀵 스탠딩 상대방이 32초에 돌아와. 그럼 이때 바닥에서 뭐 하겠어? 사야를 까야 되는데 <laughs> 빙결이 얼리지 않았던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네요. 이게 빙결 세팅을 하지 않는 이상 빙결이 그렇게 잘 걸리지 않는 소울브링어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와, 근데 추견포 견제와 냉탄 견제가 너무 좋은데요? 다시 한번 K가까지. 오! 불극했어요. 오! 이거 피해 너무 많이 입었습니다. 소울 빡쳤죠? 기영섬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냉가드 버티고, 이거 천염화 때문에 데미지 들어가지 않았어요. 기영섬 데미지 퀵스 빠지고, 문제는 여기서 소울이 할 게 없습니다. 기영섬 빠졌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슈퍼어머기로 버티고 있죠. 오히려 역공 맞으면서 K가 타이밍이 끝나는데요, 이거. 자, 그리고 사야와 라사 깔아줍니다. 이런 이유는 다시 한번 K가 이 쿨타임을 버티기 위해서고, 넷마스터는 마찬가지 앞서서 한 운영처럼 이런 식으로 견제해주다가 최대한 K가 타이밍 때 피해를 덜 입고 전기뱀장으로 기회를 잡는 건데, 이번에도 기영섬 타이밍 때 천염화가 버텨주면서, 근데 세워퍼 이거 여기서 보여줘야죠. 소울브링어 콤보. 수면이 자, 걸렸다면 나사 깔고 여기서 역병이 사야였네요. 근데 빙결이 어리지 않으면서, 자, 다시 왔습니다. 전기뱀장어 전기뱀장어.
자, 가드 해주면서 다시 한번 K가. 하지만 냉가드와, 냉가드? 이런 식이면 개이득이죠. 냉가드와 생어퍼. 그리고 이거, 이번 콤보. 아예! 그리고 열파점까지! 데미지 어디까지 줄 수 있나요? 지열 한 방이면, 이거 충격파 때문에. 하지만 구석? 이거 K가 없으면은 냉탄 막아낼 수 있나요? 냉탄 막아낼 수 있나요? 장판 내에서? 이거 들어갑니까? 아, 얼어버려! 그렇다면 가버려! 16강에서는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게 빵두님이었으나, 와, 8강 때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연애마스터팀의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 큐랑님이 나오죠. 자, 최대한 피해 없이 소울브링어 빵두님을 잡아야 산님한테 좀 편하게 다가설 수가 있는데 얼어버렸죠. 자, 이러면은 깔고 수면 걸리면 게임 터져요. 수면 걸렸고, 아니 빵두 이분도 존나 잘하는데요? 아니 16강 때만 못했던 건데, 하지만 스턴 사자후 스턴 이렇게 되면은 이번 콤보에 무조건 끝낼 수 있죠? 콤보가 스턴이 나더라도 실수가 나더라도 상대방이 퀵 스탠딩이 없기 때문에 바닥에서 충분히 끝낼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 전에 안전하게 공중에서 마무리해주는 큐랑님. 그래도 빵두님도 HP 이 정도 뺐으면 참 잘했어요. 쓰담쓰담. 그리고 자, 소울브링어 산님이 나옵니다. 자, K가 캐스팅하는 모션부터 약간 느낌이 달라요. 소울브링어 산. 자, 그리고 야, 진짜 속도감 약간 활성화 숨결과 평타, 그리고 약간 속도감 있는 플레이의 큐랑님 카운터 좋은데요? 이거 점프 질풍각으로, 그렇죠, 버텨야죠? 점프 질풍각으로 버텨야죠? 얼어버렸는데 빙결 존나 빨리 풀고 suplex. 이러면 초기화예요. 하지만 나오는 카운터. 자, 여기서 라사 걸고 <clears throat> 라사가 몇 마리 붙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그리고 칼라, 바닥, 칼라, 칼라, 칼라. 그리고 기영선. 야, 여기서 이면 뒤집기. 하지만 잘 뛰었어요. 잘 뛰었어요. 넷마스터도 한 방 있죠? 이거 K가 타이밍 지나가라고 천천히 콤보하다가 콤보 캐스팅하고 다 하고 전기뱀장어도 있거든요. 냉가드도 있고 그 스킬이 가질 수가, 기영선 남아있었어요. 여기서 벙커링 생사야가 퀵 스탠딩 냉가드 있어요. 냉가드 한 방 갑니까? 냉가드 타이밍. 냉가드 한 방 못 막을 것 같은데요. 냉가드. 근데 점프로 막아내는 움직임. 서로 한타 싸움. 이거 K가까지 쿨 타임이 돌아온다면 소울이 이기고 왔는데 이 타이밍 못 버티나요? 이거 없거든요. 분신 지나가면 냉가드 쿨 타이밍, 냉가드 쿨 타이밍. 근데 끈강새 사타 사자, 뭐 기영선 crouch 피하고, 나 근데 딸피 어퍼 SF, 이거 뭐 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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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라, 와, 이거를 소울브링어의 HP가 1216 남았는데요. 목 터지겠다. 와, 진짜 희대의 명경기다. 와, 1216. 희대의 명경기다, 이거는 진짜. 와, 진 사람도 진짜 잘했고, 잘한 사람, 지신 분이나 이기신 분 진짜 둘 다 잘한. 진짜. 와, 정말, 와, 확실히 진짜 이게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 결투장으로 보여줄 수 있는 진짜 이 실력의, 와, 그런 끝을 좀 본 것 같아서, 와, 정말 재밌는 1세트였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바로 2세트 사망의 탑입니다. 와, 진짜 재밌네요, 근데. 자, 상대방의 이면 뒤집기 잘 파괴해내면서 시작 좋아요. 창천잔형. 투견포 이후에 수플렉스까지. 자, 열파치 한번 더 잡아내고, 요? 이거? 아까 1세트와는 다른 모습의 창천잔형님이에요. 자, 이거? 4명 어깨치기 좋았죠? 판단. 그리고 냉가드? 이면 뒤집기 빠질 때까지 평타로 잽! 하지만 귀영섬 한 방이 있었습니다. 바닥에서 quick standing neck snap 다시 띄우죠. 이번 콤보에 그럼 끝낼 수가 있는데요? 야, 이러면 1세트와는 다르게 산님이 느끼는 부담감이 과연? 자, K가 초반에 냉가드를 뺐기 때문에 한 번은 공격적으로 이 K가 타이밍 때 어퍼 슬래시나 달빛 빼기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리하지 않고 구석으로 빠져서 냉기의 사야를 캐스팅해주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라사까지 깔아주면서 다시 한번 K가의 타이밍을 버티겠다는 운영이고, 자, 무리하지 않죠. 연애마스터도 무리하면 안 돼요. 연애마스터. 어? 이거 바닥에서 칼라 보정 끝날 때쯤에 왼쪽으로 단공점 쓰면서 빠질 거예요. 그리고 K가 왔죠. 자, 이 타이밍 냉가드와 분신으로 잘 버텨야 됩니다. 기영섬으로 눕는 순간 상대방한테 퀵 스탠딩 또 빠지거든요. 빠졌다면 여기서 지혈 또는 열파참이에요. 근데 와! 이 와중에 빈틈을 노리는 4명 어깨치기. 4명 어깨치기가 XY축 판정이 꽤 좋기 때문에, 그리고 구속에 물렸어요. 아무래도 명속 저항이 낮은 소울브링어이기 때문에 넷마스터의 데미지가, 넷마스터의 스킬들이 더욱더 뼈아프게 다가오거든요. 자, 다시 한번 K가 쿨 타임 버티고 있는 소울브링어 산.
자, 천천히 천천히. 맞죠? K가 그리고 칼라 천염화가 있기 때문에 기영섬으로 기회를 잡는 거는 조금 데미지 2, 3만 정도 손해보는 거여서 과연. 자, 이거 버티죠? 천염화 그냥 쓰나요? 자, 이러면은 킥스탠딩 빼는 2점밖에 없기 때문에 오? 여기서 라사까지 연계해줘야 돼요. 라사까지 소울브링어 입장에서는 라사 되나요? 아니면 브레멘 깔고 귀참 드라이브? 수면이? 아, 약간 보정이 엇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그렇죠. 전기뱀장어. 이거 판단 정말 좋아요. 상대방이 장판 안에 있는데 K가가 없을 때 전기뱀장어로 견제로 쏠쏠한 데미지 주기. 와, 사자후! 스턴이 걸리지 않았지만 와, 이분도 장난 아닌데요. 창천잔형. 자, 냉가드로 다시 한번 붙어줍니다. 자, 이타스풀. 야, 이번에는 창천잔형이 한번, 하지만 생어포에 떴죠. 이번 콤보에 끝낼 수 있을까요? 특이하게 그 피니쉬를 쓰지 않네요. 자, 그리고 사야 냉가드 빠지고 나면은 지열 한 대만 맞아도 SM포크. 와! 이거 뭐였냐면은 냉가드 캔슬하고 상대가 평타 전진으로 나올 걸 예상하고 그 살짝 Z축, 아니, 그 살짝 위에 SM포크 깔아둔 거야. 근데 문제는 또 다른 연애 마스터 큐랑이에요. 게다가 산님의 HP가 정말 신랄 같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연애 마스터 팀이 잡겠는데요. 연애 마스터 팀이 잡겠는데요. 야, 평타감이! 자, 1대1입니다. 마지막입니다. 3세트 2 연애 마스터 레드팀이 승리할지, 2 소울브링어 블루팀이 승리할지, 8강의 마지막 4경기 3판 2선 중에서도 또 마지막 3경기 시작됐죠. 엔트리는 1, 2, 3세트 연속 동일해요. 직업도 동일하고 캐릭터도, 직업도 유저도 동일합니다. 자, 초반 시작 좋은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구석에 몰려서 장판으로 다시 한번 K가의 쿨 타임을 버틸 때 들어오는 렌탄의 데미지가 조금 부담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미 HP 30% 빠지고 시작한 빵두님이기 때문에 그렇죠. 최대한 렌탄이나 추견포의 견제에 피해를 덜 입으면서 다시 한번 K가 쿨 타임 버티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장판을 렌탄의 견제에 좀 덜 받을 만한 위치에 설치했는데, 와, 이렇게 되면은 아니, 기영섬을 완벽 파괴했죠? 이러면은 소울브링어 퍼펙트? 와, 이러면은 자, 이거 풀피 2명을 상대해야 되는 소울브링어 산님. 반대로 여유있는 연앤마스터 팀이죠. 자, 과연 이거를 멱살 잡고 캐리할 수 있을지. 소울브링어 산. 자, 넷마스터가 약간 소울브링어 입장에서는 퍼펙트하게 이기기 쉬운 직업이 아니고, 그러니까 좀 맞으면서 이겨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두 명 상대하기 좀 빡셀 것 같지만 초반 시작 좋아요. 라사 걸어놓고 역병 3마리까지 걸 수 있다면은 뒤에서 오는 K가의 타이밍 때 조금 더 타격을 받겠죠. 소울브링어 입장에서 이거 무리하지 않고 상대방의 어퍼 카운터 나오려고 할 때 열파차보 잡아낸 모션까지. 상대 퀵 스탠딩 없어요? 무리했지만 이거 느려가지고 와, 이면 뒤집기까지. 이거 냉가드 없죠? 분신 빠지고 나면은 연앤마스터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crouch도 빠졌죠? 근데 이거 전기뱀장으로 버티나요? 열파차 빠져나가고. 야, 근데 기영성, 아니 K가 스텝이, 아니 무적 타이밍 뭐 개잘 이용하는데 다 피하는데요. 아니 이게 K가가 무적이 풀리는 타이밍이 있는데, 아니 그 타이밍 때 이게 무빙이 방금은 진짜 와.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창천전형님이 앞서서 빵구님을 풀피로 잡아주고 잘해줬다고 하지만은 조금 더 힘내야 돼요. 상대가 상대인 만큼 그래야죠. 그렇죠? 대장전인 만큼 자신이 게임을 지더라도 최대한 상대방의 HP를 갉아먹고 바톤 터치를 해줘야지. 그게 팀게임이거든요. 대장전. 자, 스킬 다 빠졌죠. 연애마스터. 기영선 바닥에서 crouch 잡았는데 바닥, 바닥. 바닥, 아, 스킬이 없었나요? 스킬이 없었고 backstep은 높지만 이거, 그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최대한으로 HP를 빼라. 자, 생사야가 얻었지만 와, 이미 반피 제거했어요. 이거는 진짜 본인이 할 수 있는 200%를 다 하고 창천전형님이 물러갔고, 자, 이제 큐랑님이 자, 마무리해야 되는 연애마스터 팀의 상황이고, 반대로 소울브링어 입장에서도 이 정도면 할만하다 느낄 거예요. 왜냐면은 후반부에 입은 피해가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의 HP는 못 이길 만한, 연애마를 상대로 못 이길 만한 HP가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뜬다면, 근데 이거 카운터! 야, 방금 카운터 한 번이 사실상 이번 게임의 승패를 좌지우지할 것 같은데요? 야, 이번 자, 오버카운터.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피해를 줘야 됩니다. 여기서 발음이 제가 셌어요. 죄송합니다. 승패를 좌지우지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얼마만큼 많이 걸릴지. 세 마리. 야, 카운터! 공중 콤보가 근데 느려서! 어떻게 빠져요? 그 전기뱀장어가 있다는 게 가장 크거든요? 해머킥! 전기뱀장어! 마무리해주는 소율! 큐랑! 이렇게 되면은 2 연앤마스터 팀이 4강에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김현도 유튜브의 다른 영상들을 여러분들 보실 거면은 뭐 좌우 아래 위에 있는 영상들을 여러분들 클릭하셔가지고 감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현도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